저 옆을 보면 많이 무름병이 걸려서 누워 있어요. 자, 여기 배추들이 다행히 이 줄이 생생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무름병이 걸렸던 배추도 여기 좀 썩었었는데 살아났어요. 잘 살아났네요. 다행히 저 옆에 밭도 저기 몇 포기만 이렇게 좀 무름병이 있고 이쪽은 다 싱싱한 편이에요. 자, 이제 상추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상추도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잠시만 비켜주시와요. 어? 무당벌레다. 무당벌레. 무당벌레는